가을이 점점 깊어져 가고 있고 또 한파가 갑자기 추위가 와서 어제부터 좀 추워진 날씨가 되었습니다. 원래는 큰 태풍과 큰 가뭄이 없고 또 일교차도 심해서 가을의 당도도 높고 농사는 풍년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사회는 이런 풍년을 기뻐하거나 활기에 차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고 우리 사회를 둘러싸고 있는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 걸쳐서 가라앉아 있는 분위기입니다. 정부에서는 11월 달부터는 위드 코로나를 선포하고 새로운 방역 대책을 내놓는다고는 하지만은 언론 보도에 의한다면 아직 뚜렷한 대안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작년부터 시작해서 지난 1년 한 8개월가량 코로나 상황이 계속 지속되면서 우리나라 경제부총리가 얘기한 바와 같이 우리나라 곳간이 비어져 있다고 할 만큼 국가 경제가 심각하게 어렵고 국민들의 삶이 대단히 피폐해졌습니다. 골목 상권과 자영업은 이미 망할 대로 망했고 자살하는 사람들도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국가 운영을 책임지고 있는 정치인들과 공무원들은 자신들의 안위와 정권 연장에만 관심을 두고 있고 입으로만 홍보하고 있지 뭔가 행동으로 뚜렷한 대책도 못 내고 있는 이런 실정입니다. 아침마다 신문을 펼쳐보면 정말 희망이 없어 보이고 사는 게 참 힘든 세상이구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오늘 읽었던 그 성경 본문의 배경이 되는 2500년 전 이스라엘 학개 선지자 시절에도 오늘날과 같은 무기력에 빠진 희망이 없는 시대였습니다. 심기는 많이 심었지만은 거두기는 적게 거두었고 먹어도 배부르지 않으며 마셔도 여전히 목마르고 옷을 입어도 따뜻하지 않으며 돈을 벌어도 마치 구멍난 주머니에 넣은 것처럼 모두 잃어버리고 마는 그런 삶이었습니다. 이거 참 답답한 일입니다. 먹으면 배부르고 옷을 입으면 따뜻하고 농사를 지으면 곡식이 풍성해지는 것이 정상인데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상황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왜 그런가요? 그 당시 역사적 배경과 시대 상황을 살펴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학개 선지자가 사역하던 그 시절, 그 시기는 70년의 바벨론 포로 생활을 끝마치고 유토피아를 꿈꾸고 새로운 나라를 건국하겠다는 꿈을 갖고 주전 538년에 바벨론을 떠나 이스라엘로 돌아온 1차 귀향민이 살던 시대였었습니다.
이런 1차 귀환 공동체는 신앙심이 매우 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비록 포로가 되어서 잡혀갔지만 세월이 지남에 따라서 바벨론 생활도 어느 정도 안정된 사람들이었는데, 이런 사람들이 바벨론의 도시 생활이 주는 그 안락과 평안함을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스룹바벨 총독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인도 아래 약 3만 명이 되는 사람들이 머나먼 길을 떠나서 사막과 광야를 지나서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이들이 성경에서 소위 말하는 하나님의 남겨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려고 남겨둔 귀한 소명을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유토피아를 꿈꾸며 돌아온 이들의 현실은 너무나 암담했습니다. 유다의 총독으로 임명되어 온 스룹바벨은 다윗 왕의 후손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 귀향민의 상당수가 멀지 않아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다윗 왕조를 다시 일으킬 것을 기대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을 기다리는 것은 냉혹한 현실뿐이었습니다. 유토피아에 대한 꿈은 순식간에 물거품이 되어버렸고 생존 자체가 위험받는 처지에 놓여 있었습니다. 70년간 비워둔 땅은 척박해졌고 살던 집은 전부 다 폐허가 되어버리고 당장에 살 집도 없는 이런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바사왕 고레스의 칙령에 따라서 1차 귀환 이스라엘 사람들의 주 임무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었습니다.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상징입니다. 성전 재건이 이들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하고 귀한 사명이었습니다. 이것은 그 바사왕 고레스의 칙령에도 잘 나와 있습니다. 에스라서 2장 3절을 살펴보면 이 당시 역사를 기록한 것은 에스라서에서 잘 나와 있습니다. 바사왕 고레스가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하나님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라고 분명히 그 조서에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성전 건축을 위해서 이스라엘 포로들을 돌려보낸다고 이 조서에서는 칙령에서는 나와 있습니다. 이들은 예루살렘에 도착한 지 2년 둘째 달에 성전 기초공사를 시작했습니다.
건축자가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찬양을 했습니다. 에스라서 3장 12절과 13절을 보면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솔로몬의 성전을 보았기 때문에, 예전에 솔로몬 성전의 그 화려한 것을 보았기 때문에 이 성전의 기초, 초라하게 놓여진 이 성전의 기초를 보고 대성통곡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고 즐거워했다고 합니다. 감격의 눈물과 통곡의 눈물이 뒤섞이고 한편은 즐거워하고 노래하고 춤을 추고 기뻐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엄청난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70년 동안 비어있던 예루살렘을 차지하고 있던 이방 족속들과 혼혈로 피가 더러워졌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전 건축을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에스라서 4장 4절과 6절을 보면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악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므로 또 아하수에르가 즉위할 때에는 이들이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을 고발했다고 합니다. 아닥사스다 왕 때도 고발하였어서 급기야 왕이 조서를 내려서 성전 공사를 중단하게 했었습니다. 이 이후 다리오 왕 2년까지 약 14년간 공사가 중단되었습니다. 공사가 중단되고 세월이 흐름에자 그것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성전 건축에 필요한 자재들을 빼내어 자신들의 집을 짓기 시작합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농사도 지었습니다. 이런 욕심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농사는 잘 안되고 생활은 늘 궁핍했습니다. 이들의 삶 속에 풍요로움이라는 게 전혀 없었습니다. 학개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편을 진단해 보니 참으로 딱하고 한숨이 나올 지경이었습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성경 학개서 1장 6절을 보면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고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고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은 구멍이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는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이게 바로 이들의 삶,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당시 삶이었습니다. 참으로 답답한 일입니다. 먹으면 배부르고 옷을 입으면 따뜻해지고 농사를 지으면 풍성해야 하는 것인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한 상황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학개 선지자는 그 원인이 바로 구멍 뚫어진 전대, 즉 구멍이 난 돈주머니에서 그 원인이 있다고 찾았습니다. 일꾼이 온종일 떼약볕에서 땀 흘리면서 일해서 받은 돈을 집어였는데 그 집어연 그 주머니가 구멍이 나 있어서 오다가 다 솔솔 빠져나가 버린 것이죠. 어리숙한 일꾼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이 모양입니다. 열심히 일을 해도 열심히 돈을 벌어도 그 돈이 바로 구멍난 주머니 속에 이어서 빠져나간 상황입니다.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구멍난 주머니를 갖고 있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신앙생활은 하고 있지만 뭔가 부족한 것, 뭔가 모자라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학개 선지자 당시 백성들은 예배를 열심히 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 삶이 왜 이렇게 핍박합니까? 우리가 애타는 심정으로 기도하는데 왜 하나님은 응답해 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이렇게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의 대답은 한마디로 그게 다 너희들이 구멍난 주머니를 갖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은혜를 듬뿍 받았는데 구멍이 나서 한쪽으로 다 새버린다는 겁니다. 꿀송이 같은 말씀을 들었는데 그게 다 구멍으로 새버렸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데 뭔가 부족한 것 있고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뭔가 모자라는 듯합니다. 그것을 찾아내야 되지요. 5장과 7절에서 하나님께서는 거듭하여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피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자취를 정직하게 면밀히 돌아보라는 말씀입니다. 황폐한 성전은 내버려둔 채 자신들의 사명은 망각한 채 오로지 자기들의 집을 짓는 데만 마음을 두고 이기적 행복을 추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어도 그 유용하게 사용해 보지도 못하고 그 돈은 어딘가 사라지고 만다고 하나님께서는 경고하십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백성이 그 우선순위를 하나님의 영광에 두지 않고 자기들의 탐욕과 현실적 필요 내지는 세상에서의 성공에 둘 경우 얼마나 비참한 현실을 겪을 수밖에 없는지를 잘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는 수단이 목적을 배반해서는 안 됩니다. 공정을 목적으로 하면서 정의롭지 못한 수단을 사용해서도 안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우리 사회는 온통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공의보다는 자신들의 필요를 우선시하는 사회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럴 경우 우리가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구멍난 주머니를 차고 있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잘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초하루, 오늘날 달력으로 말하면 주전 520년 8월 29일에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스룹바벨 총독과 대제사장 여호수아 그리고 백성들에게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하라고 선포합니다. 이때 백성들은 아직 성전을 재건할 때가 아니라고 핑계를 댑니다. 학개서 1장 2절에 보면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도 그렇고 아직도 공사를 방해하는 대적의 세력이 왕성하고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때문에 왕의 명령과 법을 어기면까지 할 수는 없지 않을까 이렇게 핑계를 댑니다. 내심으로는 솔로몬 성전과 비교해서 너무나 초라한 성전을 짓는 것에 대한 비교의식이 생겨서 잘 짓지 못한다면 차라리 안 짓는 게 낫겠다, 포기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들이 놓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사실 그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조서를 내린 왕이 죽으면 그 조서는 무효가 되는 관례가 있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죽고 다리오 왕이 즉위한 지가 1년이 훨씬 지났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를 핑계대고 성전 건축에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백성들에게 학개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그들에게 혹독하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아직 폐허가 되어 있는데 너희가 그렇게 멋진 집에서 사는 것이 옳았냐? 멋진 집에서 살면 너희들이 잠이 잘 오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너희 눈에는 보잘것없는 하찮은 것 같게 보이지 않는 성전이지만 하나님은 이를 기뻐하신다고 책망합니다. 너희들은 지난날의 곤핍함을 생각해보라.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니지 않느냐. 이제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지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성전으로 인해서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고 성전 건축을 재촉합니다. 정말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는 게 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전 공사를 멈추고 난 후에 14년 동안 성전 공사를 재개하려니 모든 것이 막막했습니다. 건축 자재도 이미 다 빼내서 자기네 집을 지었고 법적인 문제도 걸려있고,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이니 안 할 수도 없고, 이런 난처한 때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이들의 정신을 번쩍 들게 했습니다. 두려움을 떠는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스스로 굳세게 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립니다.
이 백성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마 이 말씀을 듣고 통곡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바벨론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돌아온 우리들에게 이렇다 할 축복도 내려주시지 않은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가 하는 의구심을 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겠다 라는 그 말씀을 듣고 자신들의 삶의 모습이 부끄러워졌습니다. 다시 건축을 시작할 때가 다리오 왕 2년 여섯째 달 24일이라고 하니 학개 선지자가 말씀을 선포한 지 약 한 달 만에 공사를 시작하게 된 겁니다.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다시 건축을 시작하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학개서 1장 7절과 9절의 말씀을 통해서 격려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자신들의 가장 중요한 사명인 성전을 건축하기를 바라고 계셨기 때문에 이 성전 건축을 통해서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된 우리의 첫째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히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소요리 문답 제1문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을 건축하라는 것은 건물을 지으라는 단순한 명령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 말하면 교회를 지으라는 단순한 예배당을 지으라는 그런 명령이 아니십니다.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성전 건축은 이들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하고 귀한 사명입니다. 너희들의 삶의 중심에 나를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라. 그것이 상징이 건축을 성전을 재건하는 겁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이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보내신 분의 사명을 완수하고 그분께 다시 돌아가는 것이 영광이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통의 십자가의 죽음이 예수님께는 영광이 되고 임무를 완성하고 돌아가는 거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보내심을 받은 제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도로서 각자에게 주어진 임무, 사명을 완수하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 부딪히게 되는 수없이 많은 문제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학개 선지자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들의 일이 잘 풀리지 않고 계속 곤경에 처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일을 등한시한 탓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선지자 학개가 제시하는 해법은 간단합니다. 지금까지 미루어 두었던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의 삶을 축복하셔서 모든 것이 잘되게 하실 것이라고 진단합니다. 성도들이 자신의 사명과 책임을 뒤로 한 채 그저 축복만을 누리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뒷전에 미루고 자신의 삶과 일에만 치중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의 가치관을 재정비해야 합니다. 예수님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우리의 사명과 역할을 잊어버리고 오직 나 자신만을 위해서 산다고 한다면 그 삶은 절대로 풍족할 수가 없습니다. 그 삶은 절대로 만족한 삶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도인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이 땅에서 우리가 가장 축복받고 영광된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저버리고 이 세상에서 인정받고 성공하겠다고 아무리 몸부림쳐도 결국 우리가 거둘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빈 껍데기밖에 안 된다는 것. 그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없이 사는 허무함, 공허함, 열심히 산다고 몸부림쳐도 많이 심어도 수확이 적고 아무리 먹어도 늘 허기지고 마셔도 갈증이 해결되지 않고 좋은 옷을 입어도 춥고 돈을 열심히 벌어도 구멍 뚫어진 돈주머니에 넣는서 줄줄 새버리는 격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위해서 몸부림치고 살고 있으며 무엇과 사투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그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의 소명을 먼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하나님께서로부터 받은 소명을 중간에 알 수 없는 여러 가지 환경과 어려움 때문에 멈춰버린 일이 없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분명한 소명이 있는데 여러 가지 현실적인 핑계를 가지고 아직 시작하지 못하는 일들이 있습니까?
저 생각에는 우리 인간은, 우리 인생은, 우리 성도들은 다 모두 각자의 하나님이 주신 소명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마음을 주셨고 여러분들이 감사한 마음으로 응답한 그 소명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소명에 대한 공사를 다시 시작되지 않는 한 여러분들의 삶에는 평안이 없습니다. 풍요로움이 없을 겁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에 그 공사를 시작하십시오. 그 소명을 위해서 공사를 다시 시작할 때 하나님은 약속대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위해서 살아간다는 것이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축복되고 가장 영광된 삶이 된다는 것을 절대 잊어버리지 않고 놓치지 않은 한 주간이 되시기 바랍니다.